553번입니다. 다음과 같을 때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근데 이걸 만족하는 x의 값은 0은 아닙니다. 왜냐면 x에다 0을 집어넣으면은 참이 안 돼요. 그쵸? X는 0은 절대 아닐 겁니다. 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같은 경우도 y 대신 0을 집어넣어도 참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y도 절대 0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식에서 x로 양변을 나눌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양변에다가 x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차수가 하나씩 줄어들면서 더하기 5 마이너스 x분의 3은 여전히 0이 되는 거죠. 어떻게 한 거냐면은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3은 0에다가 양변을 전부 다 x로 나눠준 겁니다. 양변을 똑같이 x 나눠도 등식은 성립하는 거니까 왜? 0이 아니라서 나눌 수가 있는 거죠. 그랬더니 이 식이 나왔어요. 그럼 x 마이너스 x분의 3의 값을 알 수 있네요. 바로 마이너스 5였던 거야. 마이너스 5구나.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예요? X 더하기 x분의 3의 제곱값이거든요. 자, 보세요. 이만큼 알아낼 수 있다는 얘기죠. 얘는 그러면 마이너스랑 비스무리해요. 근데 약간 다르지. 더하기 4배를 한 앞, 뒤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여기 가운데에서는 2배를 한 앞, 뒤가 나오는데 얘는 마이너스 2배 한 앞, 뒤가 나오다 보니까 마이너스 2를 플러스 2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막강 파워 4개가 필요한 거예요. 자, 여기서 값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빼기는 마이너스 5가 되다 보니까 마이너스 5를 제곱하고 더하기 x는 사라지네요. 12를 하면 되는 거라 37이 나왔어요. 어허, 앞에 부분은 37. 두 번째 것도요. Y로 나누겠습니다. 0이 아니기 때문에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아까처럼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 y로 나눠줍니다. 그래도 등식은 성립하기 때문인데 y-4 더하기 y분의 2는 0이 되고 y 더하기 y분의 2가 바로 4가 되네요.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또 빼기야. 왜 이렇게 다 미스매치일까요? Y분의 2의 제곱을 구하려고 하면은 주어진 재료 더하기를 제곱한 다음에 여기도 가운데가 2배, 마이너스 2배 한 앞에 거의 뒤에 거가 나오는데 얘는 2배 한 앞에 거에 뒤에 거가 나오다 보니까 4만큼을 빼줘야 돼요. 4개만큼 빼주자. 뭐 앞에 거에 뒤에 거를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대입을 하면은 4라는 거 알았기 때문에 4의 제곱 마이너스 y는 죽어 8. 16 빼기 8이니까 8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 이 부분이 8이구나 해가지고 두 개를 더하는 거예요. 정답은요, 45가 되겠습니다.